저희 구역장님은 정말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엄청 많으신 분이에요.
우리 구역장님은 구역 식구들과 같이 울어주고 같이 기뻐해 주시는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저희 구역장님은 정말 다방면으로 많은 재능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 구역장님은 밤하늘 강가에 타오르는 모닥불이에요.
저희 구역장님은 따뜻한 봄 햇살 같은 분입니다.
우리 구역장님은 광현의 정석입니다.
우리 이희진 구역장님은 거울이다. 아이와 같이 뭘 감추거나 말을 돌리지 않고 투명하게 마음을 다 보여주기 때문이다.
저희 구역장님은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저희 구역 모임에 든든하고 건강한 밑바탕이 되어주시고 또 각기 다른 토핑 같은 저희들을 부드럽게 감싸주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구역장님은 뿌리 깊은 나무입니다. 강한 비바람이 몰아쳐도 쉽게 흔들리거나 요동치지 않는 심지가 견고한 권사님이십니다.
구역 모임에서 기도 제목을 내면 정말 신기하게 응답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매주 카톡으로 모임 때 주신 기도 제목을 2명씩 올려서 기도했는데 모든 분들이 아멘으로 답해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셔서 그 힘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역 모임 때마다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중보 기도를 했던 우리 구역원들 덕분에 두 배의 설레임과 즐거움으로 지낼 수 있었습니다.
새겹주 특새를 통해서 새벽 예배를 구역원들과 함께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권사님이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명단을 두고 저희들이 함께 기도를 했는데 그분이 4월 달에 등록을 하고 이번에 양육까지 마쳤어요.
오랜 기간 이직을 준비하고 있던 구역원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하면서 이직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습니다.
서로를 위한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는 시간이었고 삶 나눔을 통해 서로 위로하며 직접 얼굴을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 광진 1구역은 직장인 모임으로 서로 삶을 나누고 그 속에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곤 합니다. 앞으로 저희 구역 모임이 지금보다 더 가족같이 사랑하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별장과도 같은 구역장님 댁에서의 소박한 시골 밥상과 서로의 안부와 소망하는 앞날을 중보로 기도해 주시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들이.
저희 구역은 광현교회에서 젊은 구역으로 비슷한 또래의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세상에서의 나눔에서 얻지 못하는 하나님 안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지혜를 배우고 있고요.
힐스테이트 구역은 맛있는 비빔밥 같은 구역이에요. 향긋한 나물 같은 구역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기도고추장, 찬양 참기름, 사랑 나눔 계란 후라이로 어우러져서 맛있는 비빔밥 한 상을 만든답니다.
우리 현대 5-5구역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누며 서로 의지하며 서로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줍니다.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